네, 안녕하세요. DC 노영민 강사입니다. 자, 인벤터는 제가 지식인 검색해봐도 뭐 물어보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없네요. 그래서 답변을 해드리려도 뭐 그렇게 질문이 많이 없네요. 캐드는 좀 많은 편인데 하시는 분이 별로 없어서 그러신가. 자, 이 부분에 창을 모르고 지워버렸어요. 이 창이 없으면 피처 선택할 때 고생을 해서 꼭 있어야 하는 창입니다. 다시 띄우려면 당연히 저 창이 없으면 선택할 때 못하죠. 한마디로 만약에 얘가 모르고 지워버렸어요. 없어졌죠. <laughs> 그러면 얘가 없으면 안 되거든요. 선택창이. 이거는 View 탭에 가신 다음에 사용자 인터페이스 누르신 다음에 검색기 누르시면 다시 T 나와요. 이렇게 T 나오죠. 요 탐색막대도 모르고 이렇게 끄시는 분들이 있는데 요것도 탐색막대 클릭하시면 나오죠. 문서 탭부터 밑에 거는 문서 탭, 이것도 왔다 갔다 하기 없으면 불편하기 때문에 있어야겠죠. 이런 식으로. 예, 이렇게 해서 여기서 필요하신 부분은 다 꺼내 쓰시면 되겠습니다.